자, 권 사장님. 자, 오늘 여기 반송시장에 어쩐 일이십니까?
아, 반송시장에, 반송시장 하면은 또 먹거리가 많은 곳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맛집도 많고. 더위가 끝나갈 때쯤 찾아오는 게 하나 있지. 집 나간 며느리도 <laughs> 돌아온다는 전어의 계절이 또 돌아오지 않습니까?
<laughs> 전어 말씀하시는 겁니까?
공교롭게 저희가 또 영상 나가는 날이 마산 어시장 축제고, 그래서 저희가 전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음, 예, 지금 뭐 또 드립을 치려고 합니다.
아, 예, 예, 예.
임형님. 예.
아, 색깔도 좋고.
어른끼리 아이가.
예.
장인애도 내가 그 나오던 사람 아이가. 시장 장인애도 그거 나오던데.
아, 아, 예, 맞아요. 전광판. 예, 맞아요.
니 나온 거는 모르는 게
우리도 나왔는데, 그 옆에 내하고 요하고 이렇게 세 명 아닙니까?
삼촌은 무슨 아, 삼촌이가.
예.
존재감이, 존재감이 <laughs> 햄버거밖에 없는 기라.
그 중에 한 명 접니다.
아, 삼촌이가.
아, 더운 날씨인데, 어, 안에 좀 약간 시원한 느낌 들길래 위를 쳐다보니까 시원한 물이 저기 나오다 보니까, 야, 안에 덥다는 느낌 안 듭니다.
네.
요 에어컨 바람 나오는 것처럼 약간 시원한 느낌입니다.
오늘 날씨가 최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거든요.
예.
지금 반송시장 안에는 그렇게까지 느낌이 안 와요.
예.
자, 이게 반송시장은 저희 남자쓰 유튜브 초창기 시절에 뚱땡이 김밥과 칼국수 골목 있죠.
네. 칼국수, 칼국수.
예, 여기에 저희들이 한번 초창기에 먹지 않았습니까?
야, 여기. 예,
그러니까 약간 감회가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때만 해도 구독자 한 천 정도 됐습니까?
네. 예? 이게 먹방.
아직 구독자 수는 삼백 명 조금 넘는데
자, 흐릿하게 이제 밝아오니까 나름 또 상당히 뭐 거북한 일이 있습니까?
좀 예?
표정이 좀 어두우시네. 좋네. 조금, 조금 쫄아.
쪼는 건 경식 때 쪼는 것 같은데. 경식 뭐 회사에서 옛날에 뭐 막 했을 때 뭐 딱 나갔다 바로 딱 숨었지 않았습니까?
말을 할 수 있는데.
바로 횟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예전에 그때 그, 이 맞지?
아,
그 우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창원시 성산구 반림동에 있는 반송시장 바로 횟집에 왔습니다.
남자 권사장 현정사장입니다.
저희 남자스가 초창기 때부터 여기 바로 횟집이 맛집 리스트에 있었습니다. 회를 좀 잘 떠주시고 그때 당시에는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좀 저렴했습니다. 지금은 보니까 금액이 모듬회가 오만 원이네요. 그때는 한 삼만 원인가? 네, 조금 올랐습니다. 소자 오만 원, 중자 육만 원, 대자 칠만 원, 특대가 십만 원이네요. 근데 저희들은 오늘 여기서 뭘 먹을 거냐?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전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전어라는 것이 이제 그날 그날 시세에 따라서 금액이 다 다르거든요. 뭐 어시장 기준으로 키로당 이만 오천 원 했다 한다면 주말 삼만 원씩 뛰어오를 때도 있고, 근데 그 근처 일대에 있는 가격들이 거의 비슷해요.
음. 음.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전어를 먹을 수 있는 데가 찾기가 사실은 힘듭니다. 저희들은 아, 좀 특이하게 전어를 잘 잘라 주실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이 있나 한번 찾아본 결과 우리 신월동의 거제 횟집보다는 조금 이렇게 육안상 좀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여기 바로 횟집도 전어를 좀 잘 떠주시고 그래서 오늘 여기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영상 나가는 날이 오늘 또 마산 어시장 축제, 전어 축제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맞춰서 올린 거고, 어시장 가서 전어 축제 즐기셔도 되는데 혼자 가기 싫으시면 또 동네에 있는 횟집 가셔서 드시면 되기 때문에.
자, 나왔습니다. 전어 중짜거든요. 육만 원입니다.
예, 전어도 모듬회 가격으로 이렇게 측정이 되는가 봅니다. 전어가 비싸게 들어오면 금액은 좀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집에서 먹는 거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멍게도 주시고 뭐 부침개도 주시고 하니까 회만 사가 먹는 거하고는 초장집에 가서 드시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쵸.
인당 또 오천 원씩 팔고 플러스 되는 부분이 있기
음, 그렇지. 음.
음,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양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음, 한 일곱 마리 정도 되겠네요.
크기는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예, 좀 씨알은 조금 여름 전어에 비해서 좀 큰 편이죠. 요즘에 여름, 여름에 전어 드셔보니까 어떠, 어떤가요?
아, 보세요. 저는 여름 전어만 먹습니다.
특별히 그런 이유가 있습니까?
기름기 있는 것보다는 기름기 없는 게 나아요.
음.
지금은 좀 고소한다고 해야 되나? 기름 맛이 안 느껴지고.
어.
음, 가을 전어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잔뜩 올라지 않습니까? 구수한 깊은 맛. 보통 가을 전어는 이제 포로 많이 떠서 드시죠. 뼈째 드시면 이제 조금 억세기 때문에 바로 횟집에서 한 잔 올리겠습니다.
넘겨줄게! 자신감 넘치게.
쓰러질 때까지 남자!
남자!
아, 아, 에피타이저로 멍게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멍게가 에피타이저는 좋네.
네, 맞습니다. 멍게 서비스까지 주시고 좋네요.
음.
음.
와, 싹 올라오네.
음.
처음에 뭔가 밋밋하다 생각했는데 씹을수록 그 멍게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싹 올라오는 게 좋네.
이게 찹진 않아요. 그대로 건져 올려서 그대로 따가지고 이렇게 잘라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음. 맛있네, 맞지?
네, 맛있습니다.
어.
멍게 맛이 좋았고요.
음.
두껍네요, 생각보다.
어. 그러니까 두꺼운데 치고 또 끝은 또 바삭해, 약간 맞지?
음, 음. 오, 오징어 많이 들어갔네요.
맛있습니다.
아.
그 지집 맛집이네.
저도, 저희들 한번 찌지 먹어보죠.
아, 뭐, 큰데도 바삭하고, 어, 맛있어.
그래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음, 음, 어. 이제 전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깻잎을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첫 전어입니다. 어떤 거를,
영리하네요. 뱃살만 딱 골라가지고, 그죠?
아, 원래 쌈장 제조했어야 되는데, 대신에 즉석에서 오시래기죠, 이게.
네.
살짝. 음, 너무 맛있네. 살아있네. <laughs>
이렇게 한번 들어서 먹어볼게요. 일단 간장에만 살짝 먼저 넣어서. 이쪽에는 얇게 채 썰듯이 해서 포로 떠서 이렇게 채를 썰어 주셨고요. 이쪽에는 소위 말하는 새꼬시라고 하는 뼈째 잘라 주셨네요. 지금 제가 먹은 거는 뼈째입니다. 야들야들해요. 뼈가 아직 여름 전어다 보니까 뼈가 약하거든요. 뼈가 야들야들하고 살도 야들야들해요. 고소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 솔직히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틀 전에 삼천포에서 전어를 먹고 왔거든요.
어,
삼천포 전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낫다는 말은 이 집 전어 수준이 상당하다는 뜻이거든요. 뼈 없는 포를 떠서 주신 걸로 한번.
살의 탱글탱글함은 삼천포가 조금 더 낫습니다.
음.
근데 고소한 맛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놈도 이틀 전에 먹었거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마산 쪽 전어보다는 삼천포 전어가 맛은 있다.
어시장에 솔직히 들어오는 거는 어디서 들어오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삼천포에서는 그게 딸리기 때문에 여기보다 가격도 비싸고 키로에 거기서 현지에서 다 해결되니까 이쪽으로 잘 안 올라옵니다.
음.
누차가 조금 그 내면, 내만의 그 안쪽에만 뿌려지는 거고, 그래서 항상 더 비쌉니다.
안, 안쪽에만
그러니까 어시장에 가서 뭐 키로에 이만 원 할 때 삼천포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할 때도 있고 할 때도 있고 많이 나면 만 오천 원, 이만 원 할 때도 있고.
삼만 하고. 예. 음, 하면, 어.
그렇죠, 그렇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금액을 무시하고 이제 좀 보기 좋게 썰어 주시는 요런 가게를 찾아서 왔기 때문에 오늘 저희 영상은 가성비와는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 뼈의 고소함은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음.
삼천포 전어하고 비교해서 살의 탄력은 삼천포 전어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삼천포 물살이 세가지고 맞지?
음.
그 앞에서 잡히는 모든 생선들이 살이 좀 탱글탱글하고 더 맛이 있지 않습니까? 쫄깃쫄깃하고.
자, 막바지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어찌 보면 축제 때 전어가 제일 비싸다고 봐야겠지.
그치?
아무래도 외부에서도 관광객들도
그,
응, 맞아요, 맞아요.
많이 오고 이러다 보니까 수요가 많다 보니까 예, 공급이 딸려서 비싸지거든요. 저희도 마산에 살다 보면 축제 때 전어 잘 안 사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오히려 축제가 끝나고 나서 먹으면은 금액이 좀 안정화돼가지고
예.
맞아요. 아이고, 우리가 지금 저런 축제 가지 말라고 해.
있거든요. 아, 그런 뜻이 아니고.
<laughs> 가고 딴 거 먹으라고 해.
그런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혹시나 가시더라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금액이 좀 올라가는구나.
아.
대신에 마산 축제 오니까 어시장에서 이런 전야제에서 가수들도 와서 음. 야 공연도 보고 회도 먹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금액이 좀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 로드 있고 그냥 팥빙수도 안 그래 드시고. <laughs> 아, 이번에 그 여름철 휴가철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올라오셔서 팥빙수 많이 드시고 가셨거든요.
예. 아, 어, 그래요?
예, 많은 분 오셨는데 생각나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근데 남자분 한 분이 올라오셨더라고요. 빙수 한 그릇 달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딱 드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마감 시간에서 옆에 주방 쪽에서 마감 딱 하고 있는데 이제 먹고 이제 그릇 빈 그릇 주시면서 구독자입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막 이러시더라고요. 코아 양가에서 한 빵을 하나 딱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아, 너무 제가 이렇게 커피를 좀 서비스 드리고 대접해 드려야 되는데 이러니까 아, 아닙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하면서 내려가시면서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음.
남자스 딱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너무 아 이러고 웃으니까 뭐라 하신지 압니까?
예.
같이 안 하십니까? <laughs> 구호 안 해주시냐고. 그래서 다시 어, 다시 하지 해갖고 같이 남자스 이렇게 하고 내려가신 분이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러면 경훈 씨, 남자스 하지 말고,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남자스. 아, 아, 나, 어, 미은.
남자스 어떻습니까? 예, 니은.
하나, 남자스.
하나, 둘, 셋. 남자스! 아, 이게 뭐 박력 있고 좀 좋네요.
<laughs> 아, 예.
어, 근데
아,
이 손이 앞으로 가면 좀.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네.
아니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예. 옆으로.
그냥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남자스. 오케이. 하나, 둘, 셋.
남자스!
아, 예.
<laughs> 우리 한 명만 더 먹을까요?
아, 제가 또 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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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아, 경유라, 경유라, 아, 어, 어, 어.
아, 경유라 내가 갔다 올게. <laughs> 회는 잘 썰어주시네. 음, 칼질의 대가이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어가 맛이 거기서, 거기서 그러다 보니까 눈으로 볼 때 좀 더 화려하고 먹음직스러우면 그게 더 또 땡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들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양보다는 이제 조금 특이한 거라든지 맛이라든지 뭐 이런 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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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몸에 좋다. 몸에 제철 전어 앞으로 먹으면 몇 년 더 먹겠습니까? 많이 드십시오.
맞습니다. <laughs> 불러야 됩니다.
<laughs> 사장님, 저희 생선 초밥 하나 하고 매운탕 하나만.
여기는 고구마도 있긴 한데 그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빼떼기라 그러거든요. 약간 근데 그까지는 아닌데
음.
또, 또 발동 걸렸습니다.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왔다 가서 너무 손님들이 많이 와서 그, 예.
근데 스킬이 대단합니다. 집을 따보면 뱃살입니다. <laughs>
이, 이, 아, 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열어봐봐.
남은 게.
이거 빨리 열어봐봐.
일부러 까먹었습니다.
아, 이거 보면 된다.
아, 이거 하면 되네. 야, 이거 등살밖에 안 보입니다. 뱃살은 다 어디 갔을까요?
아까 혜무 씨가 설명 잘했지 않습니까? 양보단 좀 질이라고.
어, 저희들은 또 이제 삼천포나 다른 데 가서 또 저녁을 먹고 왔기 때문에 올해 처음 먹는 우리 경수 씨한테 우선권을 줘야죠.
아, 혹시 좀 그 등살 좀 드십시오.
<laughs> 이 주 만에 우리 또 남자쓰 멤버가 이렇게 또 모여서 이렇게 촬영을 하지만, 촬영은 무조건 저희들이 막 하하호 하는 건 아니지만 오랜 세월 우리 또 함께 했지 않습니까? 이 주 만에 만난 건 아니지만 이 주 만에 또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사적으로 만나서 참 좋네요. 유튜브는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지만 직장 생활은 십몇 년씩 같이 했거든요. 예, 군대로 따지면 전우회 같은 느낌도 들고 고맙고 좋고, 특히 이제 또 맛있는, 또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니까 함께 하시는 분들이 또 너무 귀중한 느낌이 또 많이 드네요.
맞습니다. 아, 갑자기 뭐, 뭐 휴가를 갔다 오셔가지고 뭐 약간, 예.
뭐, 많이 힘들었습니까?
네. 아, 지난주에 혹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사주를 받습니다. 하는 말씀이 인복이 있네. 그 인복이 이렇게도 형성이 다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음. 물론 경률이가 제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인우 형님이 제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내가 인우 형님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경률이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지만 잔잔한 거고, 항상 우리가 이렇게 오 년 동안 구독자 수는 많이 늘지 못했지만 이렇게 함께 세 명이서 늘 함께 하면서 가고 있다는 이 자체가 행복이지 않을까.
아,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는 아, 그때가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대체 휴가 때 무슨 일이 있었지?
<laughs>
그리고 저희는 또 좋은 게 있습니다. 이걸 다 영상으로 남겨놨잖아요.
어?
나중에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저 영상을 보면서 아, 참 저 때가 좋았는데, 이 기억이라는 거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
맞네요.
근데 저희는 이 그거를 영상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우리 딸이 부끄럽다고 안 보거든요.
아니, 이십 대, 삼십 대 되면 이제 아버지를 이해하면 그때서야 이제 아.
저때부터 처음 댕긴 거예요.
그때 되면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고 술 마시는 나이가 되면은 아, 아버지가 좀 재밌는 분이었구나. 네, 그거 한, 우와, 이거 우와.
음, 어.
와, 맛있겠다.
생선은 대가리지. 우리 현무식 맛있는 것만 내가 챙겨드릴게.
감사합니다. 아유, 먹음직스럽네요.
가운데 눈
어우. <laughs>
낚시 많이 다니니까.
약간 비린 맛은 있는데 현무식 좋아하는 맛입니다.
아, 그래요. 짭짤한갑네요.
열기라는 생선 자체가 약간 비리거든요.
약간의 뒷맛이 비린 맛은 있습니다. 근데 열기라는 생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약간의 가벼우면서 칼칼하면서 약간 짭짤한 맛이 느껴져서 밥하고 같이 말거나 네, 맛있을 것 같아요. 좀 많이 비리다 싶으시면 마늘을 좀 여기서 푸셔서,
아, 매운탕 맛있네요.
오! 이거 다진 마늘을 좀 더 넣어봐봐.
한번 넣어볼까요, 현무씨도?
많이 넣지는 말고 마늘 넣으니까 어, 이 기분 맛이 좀 더 있지 않나?
너무 많이 넣으시면
어, 맞네요.
진짜 도다리 대가리인데.
고맙습니다. 아, 이 꼭 열기만 있는 건 아니네요. 도다리도 있는 것 같네요.
음, 잡탕이죠.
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횟집에는 해도 맛있고 하지만 마지막에 또 매운탕이 또 화끈해야 되거든요.
아, 맞습니다. 이 매운탕 무시 못합니다.
예.
횟집에 매운탕 무시 못해요.
그래야지 오, 잘 먹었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아, 이놈이 오늘 또 많이 못 드셔가지고 저희 초밥 시켰는데.
네, 감사합니다.
어,
광어는
광어가
광어, 광어 초밥이네요.
이만 원에 열 개입니다. 개수에 비해서 금액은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두툼하게 진짜 두툼하네요.
쫀득쫀득하겠네.
음, 양이 많네요. 두툼하게 입안 가득 들어갑니다.
야, 두툼한 진짜 두껍게 들어갔네.
밥 자체도 양도 많고 회 자체도 진짜 덮고 남을 정도로 이렇게 두툼합니다. 한 피스의 양은 뭐 거의 일반 생선초밥의 두 배 정도 되는 양입니다. 이제 손님이 더 들어오시기 전에 저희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창원시 성산구 반림동 반송시장에 있는 바로 횟집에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마산 어시장 축제가 시작하는 날입니다. 특집으로 전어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저는 올해 첫 먹는 전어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고 고소하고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따로 시킨 뭐 매운탕 같은 경우에는 어, 전어를 먹으면서 약간 물렸던 그런 느낌이 한 방에 소화되는 초밥 같은 경우도 뭐 금액 아까 얘기는 하셨지만은 아주 두툼하게 이래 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초밥이었던 것 같습니다. 계절 음식이니만큼 그래도 뭐 전어 한번 구독자분도 꼭 여기를 안 오시더라도 어시장 이런 데 가서 음. 어, 전어를 즐기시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은 약간 횟집에서 먹는 거다 보니까 밑반찬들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회만 먹는 집하고는 또 차원이 틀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맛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만족해.
역시 생각만큼 잘 썰어주셨고 금액은 솔직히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음,
전어 맛을 조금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식당을 찾다 보니까 바로 횟집을 오게 됐습니다. 나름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게 금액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또 참고해 주시고 저희들은 또 이 주 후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